안녕하세요, 잇맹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십삼 사전 예약에 앞서 자급제, 통신사, 성지 중 어떤 것이 더 합리적일지 비교해 보았습니다. 영상의 내용은 자급제와 알뜰폰, 성지가 무엇인지, 또 각각의 할인 방식과 할인율 예시를 들어 설명한 뒤에 마지막으로 세 가지를 모두 비교하고 아이폰 십삼 사전 예약 방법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영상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내용들을 모두 담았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자급제입니다. 자급제란 공기계와 같습니다. 보통 사전 예약을 통해 십 퍼센트의 기기값 할인을 받을 수 있으며 이번 아이폰 십삼 시리즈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리점에서 십이 개월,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 등의 할부 및 약정을 걸고 구매하는 것과 달리 자유롭게 기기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약정이 걸려있지 않기 때문에 원할 때 폰을 판매할 수 있고 새 폰으로 넘어가기 편하기 때문에 기기 변경을 자주 하시는 분들께 강추드립니다. 자급제 폰은 필수로 파이브지 요금제를 사용해야 하는 제약이 없습니다. 엘티이든 파이브지든 원하는 요금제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급제를 구매한 뒤에 이전에 사용하던 스마트폰에서 유심을 빼내 새 폰으로 옮겨 끼워주기만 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성지를 찾느라 발품 팔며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도 되고 알뜰 요금제를 이용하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몇몇 분들이 알뜰폰은 품질이 별로지 않냐고 걱정하시지만 삼 대 통신사와 같은 망을 사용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성지입니다. 휴대폰을 구매할 때 공시지원금과 선택약정 이십오 퍼센트 중 한 가지를 택할 수 있습니다. 공시지원금은 기기값의 일부를 지원받는 것이고 선택약정, 일명 선약은 요금제의 이십오 퍼센트를 할인받는 것입니다. 성지는 공시지원금에다가 보조금을 더 얹어줘서 할부 원금을 더욱 낮추는 방식으로 진행되며 보통 비밀리에 진행됩니다. 다만 고요금제 필수 사용기간 및 부가서비스 사용기간 등 각종 조건이 붙을 수 있습니다. 만약 삼십육 개월을 걸지 않은 곳이 있다면 양아치니까 꼭 걸러주세요. 여기까지 자급제와 대리점, 성지의 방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으로 각 구매 방식에 따른 비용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은 다음과 같이 동일하게 설정했습니다. 작년 아이폰 십이 미니 자급제 사전 예약과 가장 싼 성지 비용을 기준으로 비교했습니다. 첫째, 아이폰 십이 미니일 것. 두 번째, 출고가가 구십오만 원. 그리고 세 번째, 공시 불법 보조금이 육십칠만 원. 결합 할인을 먼저 다룰 것이지만 일단 보실 수 있게 적어만 뒀습니다. 네 번째, 자급제 할인은 십 퍼센트일 것. 다섯 번째, 이십사 개월 동안 사용할 것. 여섯 번째는 비슷한 데이터 요금제로 비교할 것. 일곱 번째는 선약 플러스 결합 할인 최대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총 일곱 가지 조건을 기반으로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선약 플러스 결합 할인 최대 오십오 퍼센트의 경우입니다. 엘지 유플러스의 경우 투게더 결합 사 인 할인이 약 오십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단 다음과 같은 조건이 붙습니다.
고요금제 필수 사용, 최소 팔만 오천 원짜리 엘티이 프리미엄 에센셜 요금제 이상을 사용할 것. 이 상태에서 할인 적용 시 삼만 팔천오백 원이 나오며 기기값은 출고가 그대로 구십오만 원입니다. 따라서 삼만 팔천오백 원으로 이십사 개월을 사용할 경우 구십이만 사천 원, 기기값과 이십사 개월 요금을 합쳤을 때 이십사 개월 동안 총 납부해야 할 금액은 약 백팔십칠만 사천 원이 나옵니다. 케이티 프리미엄 가족결합은 약 오십 퍼센트를 할인해줍니다. 단 이번에도 조건이 있습니다. 가족 이 인이 팔만 원짜리 고요금제를 사용할 것, 나머지 이 인은 저가 요금제 사용이 가능하며 이십오 퍼센트를 추가로 할인해 총 오십 퍼센트를 할인해주게 됩니다. 기기가 구십오만 원에 요금제는 선약 플러스 결합 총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지만 네 개의 회선 중 첫 번째 회선은 결합 할인을 받지 못하고 선약 이십오 퍼센트만 적용을 받게 됩니다. 복잡하기 때문에 사 인 가족을 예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엄마와 아빠가 팔만 원짜리 고요금제를 사용하고 누나와 본인이 사만 구천 원짜리 최저요금제를 사용한다고 했을 경우입니다. 첫 번째 회선인 엄마는 선약 이십오 퍼센트만 할인받아 월 육만 원의 요금제를 납부하며 이십사 개월 사용 시 납부요금 총액은 백사십사만 원이며 기기값 구십오만 원을 합치면 사 개월간 총 납부한 금액은 이백삼십구만 원입니다. 두 번째로 아빠는 선약 플러스 결합 할인으로 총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아 이십사 개월간 납부해야 할 요금제와 기기값을 합친 금액은 백구십일만 원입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 회선을 사용하는 누나와 본인 역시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이십사 개월간 총 백오십삼만 팔천 원씩을 납부하게 됩니다. 이렇게 사 인 가족의 총 납부액을 평균으로 계산해보면 이십사 개월간 일 인당 백팔십사만 사천 원을 납부하는 셈입니다. 가족 중 두 명은 비싼 요금을 쓰고 본인은 적당한 거 싸게 내도 된다고 하면 추천드립니다. 근데 누나와 본인이 선택한 요금제는 기존에 이야기했던 비슷한 요금제를 맞추려다 보니까 쓰레기 같은 요금제를 선택했습니다. 월 육 기가 데이터를 제공하고 소진 시에 일 엠비피에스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 정도면 유튜브로 사백팔십 정도의 영상도 겨우 시청이 가능한 속도라 답답합니다. 제일 싸게 해보려고 했는데 저딴 요금제 쓰느니 차라리 알뜰을 갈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티 T끼리 온가족은 약 오십오 퍼센트를 할인해줍니다. 역시 조건이 있는데 가족 구성원들의 이동전화 및 인터넷 가입 합산 기간이 삼십 년 이상이면 삼십 퍼센트를 더 할인해줘서 선약 이십오 퍼센트 플러스 결합 삼십 퍼센트로 총 오십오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삼십 년이 안 된다면 십 퍼센트밖에 안 해줍니다. 그래서 삼십 년 이상이라고 했을 때 계산을 해보면 약 백팔십만 원 중반 정도로 엘지나 케이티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두 번째로 성지입니다. 조건은 다음과 같으나 선약 대신 공시지원금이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보자면 기기값이 구십오만 원이고 구글 서칭 결과 공시지원금 플러스 보조금을 합치면 약 육십칠만 원을 할인해서 총 십팔만 원의 아이폰 십이 미니를 구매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기기값 할인만 보면 미친 가격 같지만 여기에도 조건이 있습니다. 팔만 구천 원 요금제 육 개월 필수 사용에 부가서비스 일만 원짜리 삼 개월 필수 유지, 필수 사용기간 이후에는 원하는 요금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전 요금제와 조건이 비슷한 오 점 오 슬림 요금제로 설정했습니다. 이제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팔만 구천 원짜리 요금제 육 개월 사용 시 오십삼만 사천 원, 오만 오천 원 요금제 십팔 개월 사용 시 구십구만 원, 부가서비스 일만 원 삼 개월 사용 시 삼만 원, 기기값 할부 수수료 이십사 개월 오만 구천오백 원, 기기값 십팔만 원, 이 모든 것을 합한 이십사 개월 총 납부 금액은 백칠십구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그래도 가족결합보다는 싼 듯합니다. 세 번째로 자급제 알뜰폰 조합입니다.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급제는 보통 사전 예약을 통해 할인을 받고 구매합니다. 약 십 퍼센트의 할인을 받는데 출고가가 구십오만 원이면 십 퍼센트인 구만 오천 원 할인받아서 기기값은 팔십오만 오천 원입니다. 요금제는 먼저 에스케이엠 엘티이 유심 통화 무제한 삼만 삼천 원짜리를 선택했습니다. 해당 요금제는 데이터 십일 기가 소진 시 매일 이 기가 추가, 이거 역시 모두 소진 시 최대 삼 엠비피에스의 속도로 데이터 이용이 가능합니다. 삼 엠비피에스 속도 정도면 유튜브로 칠백이십 수준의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기기값 팔십오만 오천 원에 삼만 삼천 원 요금제, 이십사 개월 사용 금액은 칠십구만 이천 원, 여기다 합하면 이십사 개월 동안 납부해야 하는 총 금액은 백육십사만 칠천 원입니다. 성지보다도 저렴하네요. 만약 여기에 토스카드에서 삼성 신용카드를 발급받아 사전 예약을 성공하셨으면 추가로 십이만 원의 캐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셨을 경우 백오십이만 칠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폰 십삼 사전 예약 때 이용하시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발급 조건 및 방법은 더보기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자급제와 알뜰폰 조합을 사용하실 분들을 위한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거의 다 왔으니까 끝까지 한번 시청해주세요. 알뜰폰은 알뜰폰마다 이벤트를 자주 하게 됩니다. 요금제도 이만 원으로 육 개월간 사용 후 칠 개월 차부터 사만 원 이런 식으로 기간제 혜택을 많이 주게 되는데 이걸 이용한 방식입니다. 알뜰폰은 약정이 없기 때문에 이런 방식이 가능합니다. 실제 알뜰 요금제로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이지모바일의 엘티이 올 무제한 요금제는 월 이백이십일 기가의 데이터 사용과 통화 메시지가 무제한입니다. 또한 이백이십일 기가 소진 시 삼 엠비피에스의 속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요금은 육 개월간 일만 구천팔백 원이며 육 개월 이후부터는 삼만 구천육백 원으로 상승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육 개월 동안 만 구천팔백 원에 이용한 후에 다른 요금제로 갈아타기를 반복하면 됩니다. 더 쉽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구천팔백 원짜리 요금제 육 개월을 사용한 뒤에 요금제가 상승하기 전에 다른 만 구천팔백 원짜리 요금제로 옮긴다. 또 육 개월 사용 후 옮기기를 반복한다. 이런 식으로 하면 만 구천팔백 원으로 이십사 개월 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 때때로 더 좋은 혜택을 주는 곳이 있기 때문에 이것보다 훨씬 더 저렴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했을 때 만 구천팔백 원 요금제로 이십사 개월 사용 금액과 사전 예약 할인 십 퍼센트를 받아 구매한 자급제폰 기기값 팔십오만 오천 원을 합하면 이십사 개월 동안 총 납부액은 백삼십삼만 이천 원이 나오게 됩니다. 싼 놈들 중에 제일 비싼 총합금액 백팔십칠만 사천 원짜리보다 무려 오십사만 이천 원이나 저렴하네요. 이번에는 핀 다이렉트샵 완전자유 실속 일 기가바이트 플러스 요금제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데이터는 월 칠 기가에 통화 메시지 무제한, 데이터 소진 시 일 엠비피에스의 속도로 사용이 가능한 요금제입니다. 케이티 결합 할인에서 보여드렸던 요금제와 옵션이 비슷하죠. 근데 그 요금제는 기본 사만 구천 원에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아도 이만 사천오백 원인데 얘는 월 구천 원입니다. 가성비 미쳤죠?
완전 자유 실속의 경우 오 개월간 구천 원이므로 오 개월마다 갈아타시면 됩니다. 구천 원으로 오 개월 사용 후 다른 구천 원짜리로 갈아타기를 반복하면 월 구천 원에 이십오 개월 이상 사용이 가능합니다. 합산을 해보겠습니다. 구천 원에 이십오 개월 이용금액 이십이만 오천 원, 기기값 팔십오만 오천 원, 이십오 개월 총 납부금액 백팔만 원. 싼 놈들 중에 제일 비싼 총합금액인 백팔십칠만 사천 원짜리보다 무려 칠십팔만 원 이상 저렴합니다. 자급제와 알뜰폰 조합, 거기에 꿀팁까지 왜 추천하는지 아시겠죠? 만약 아이폰 십삼 시리즈를 자급제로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결합상품, 성지, 자급제 알뜰폰 조합을 비교해보겠습니다. 각종 결합상품의 경우 백팔십만 원 중후반대의 가격대가 형성되고, 성지의 경우 백칠십만 원 후반대, 자급제 알뜰폰 조합의 경우 백만 원 중후반부터 백육십만 원 중반대까지 가격이 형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각각의 조건 및 옵션에 따라 금액 차이가 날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 주시고 직접 계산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번 아이폰 십삼 사전 예약의 경우에도 비슷한 가격 형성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만약 아이폰 십삼 시리즈 자급제 사전 예약을 준비 중이신 분들은 알림톡을 통해 도움드리고 있으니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 주세요. 사전 예약 꿀팁도 알려드리고 알뜰폰 관련 도움도 드립니다. 지금까지 잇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